예, 지금 저희 MBC의 이 화면에서 사고 장면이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조금 충격적이고 자극적인 상황이긴 합니다만 실제 그 사고 당시의 장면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기 위해서 화면을 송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화면을 통해서 전해진 거에 따르면 지금 이재성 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생각보다 빠르게 항공기가 착륙 중에 속도를 줄이지 못한 것으로 보이고요.
예.
이 상황에서 이재성 님은 지금 창밖으로 이게 바로 보이시던 이 거리에 지금 위치해 계신 겁니까?
예, 바로 활주로 바로 옆이에요. 길 옆에 바로.
그렇군요.
예.
처음에 이 충돌했었을 때 이후에 그 이후에 지금 상황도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이제 시간이 좀 흘러서 창밖에 계속 보다가 궁금해서 이제 한 1분 거리에 있거든요.
예.
이 사고 현장이.
예.
그래 지금 왔는데 이제 119 구조대 소방차들 이렇게 와서 지금 이제 거의 화재는 진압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연기가 계속 지금 타고 있어요.
예. 자, 지금 사고가 났던 시점부터 현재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다고 보면 될까요?
지금 한 30분, 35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자, 지금 조금 전에 119 구조대와 소방차가 일단 화재를 진압했다고 하셨는데 그 이후에 후속 조치 상황도 기억나시는 대로 설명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현장에 있는데 우리는 가까이 갈 수가 없어서 상황은 모르고 지금 이제 이 119 구조대분들이 바로 우리는 이제 철창 경계, 공항 활주로 경계 밖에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거기서 이제 비행기 잔해랑 이제 사상자분들 이렇게 보이는 대로 숫자 파악하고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지금 이 아무래도 활주로 밖에 계시는 상황이다 보니까 내부가 잘 보이시지는 않겠습니다만 현장에서 구조되고 있는 상황이 계속 좀 보이고 계시는지요?
예. 아니요, 구조자는 지금 아직 한 분도 지금 못 봤어요. 안 보여요.
그렇습니다.
안 보이고 비행기가 완전 다 전소됐어요.
자,
비행기 꼬리, 날개, 꼬리 부분만 지금 보이거든요.
비행기가 예. 화재는 지금 다 진압이 됐습니까?
화재 진압은 된 것 같은데 계속 지금 타고 있어요. 연기는 계속 나고 있어요, 지금.
연기는 계속 나오고 있다.
예.
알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거에 따르면 활주로에 이탈을 했던 것 같은데
들어가십시오.
예.
혹시 지금 이 항공기가 이 충격을 받은 이 상황이 충돌 지점이 민간인 지역과 이 붙어있는 지역으로 볼 수 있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아니요, 민간인 지역하고는 그건 한 1km 정도, 한 600, 700m 정도 떨어졌어요.
그 부분은 좀 다행입니다. 자.